오늘도 7월 첫날 첫 시간입니다. 오늘도 한 해에 이제 반환점을 도는 우리 7월 첫날 첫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자리에 참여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이 하반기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반전과 역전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믿음으로 선포할 때 믿음으로 아멘 하십시오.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좋았더라, 복이 있을지어다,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것을 다스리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한 해의 반환점을 돌아서 이제 7월을 시작하면서 7월 이 새날 특낌새 말씀 주제를 무엇으로 할까 좀 고민을 했어요. 항상 이제 이 첫날 이 새날 특낌새의 말씀은 그 달의 어떤 이슈, 그리고 목회의 비전, 그리고 교회의 어떤 여러 가지 상황들에 관한 말씀을 대체적으로 이제 주제를 잡아서 말씀을 나눕니다. 뭐 영적 병법에 관한 말씀, 영적 싸움에 관한 말씀을 나눌까도 생각하고 또 다음 세대에 관한 말씀을 나눌까도 고민을 했고, 뭐 코로나에 관한 여러 가지 또 하나님의 능력에 관한 말씀을 나눌까도 고민을 했어요. 그런데 조금은 엉뚱할 수도 있지만 이 감사라고 하는 이 주제를 오늘 새날 특낌새 말씀의 주제로 잡습니다. 금주가 맥주감사절이라 그런 게 아니고요. 그것보다 더 깊은 의미를 저는 여기에 담아 봅니다. 2020년 한 해의 절반을 이제 지났어요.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 뭐 세계 또 개인의 여러 가지 상황 어떻습니까? 한마디로 최악의 상황이죠. 갑자기 코로나의 어떤 악재로 인해서 물론 우리가 뭐 4차 산업, 뭐 교회도 준비해 나갔고 하나하나 단계적으로 가면 되는데 이걸 확 당겨버렸어요. 그냥 갑자기 너무 급박하게 이게 변화가 되니까 모든 게 다 혼란스럽습니다. 지금 다 뒤집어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정상적인 게 지금 없는 것 같아요. 긴장의 연속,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어요. 뭐 이로 인해서 정치, 경제, 외교, 국방 모든 이슈는 코로나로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시계제로의 상황이에요.
이로 인해서 지금 개인과 가정, 직장과 일터 우리가 경험하고 있어요. 많이 불안하고 두려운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한 해의 절반 1월에서 6월까지의 그 시간들을 이제 반환점 돌아서 이제 7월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생각해 보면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야 당연합니다. 한마디로 탄식과 절망의 아우성을 쳐야 맞다는 거죠. 이게 지난 시간들에 대한 우리의 정상적인 반응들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런 지금 코로나로 인한 이런 상황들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이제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이 하프타임, 이 반환점에서 그냥 원망과 불평으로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냥 반응하고 시작할 건가? 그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죽겠다, 못 살겠다, 야, 뭐 이거 왜 이래? 이런 탄식으로 우리가 7월을 시작한다면 모든 상황은 더 악화될 것이고 개인과 가정 삶의 지경에 불행은 가중될 거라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런 원망과 불평, 이런 반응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반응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합력해 선을 이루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자, 새로운 시작점 앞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고백하고 그리고 감사의 기적을 경험해야 할 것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합시다. 감사가 기적을 만든다. 스스로 한번 자기 자신에게 그렇게 되새김질 해보십시오. 자, 감사가 기적을 만든다. 자, 감사가 뭘 만들어요? 기적을 만들어요. 이게 성경의 일관된 증언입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 감사가 기적을 만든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 성경의 많은 이 기적의 사람들, 축복의 주인공들을 보면 왜 기를 쓰고 그렇게 감사했을까? 야, 저쯤 되면 원망 쏟아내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는 상황에서 왜 저들은 그렇게 기를 쓰고 감사를 했을까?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능력을 내게 오게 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적을 만들어내는 반전과 역전의 역사, 이 감사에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자, 힘들고 어려워요. 코로나로 죽겠어요. 되는 게 없어요. 자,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7월 첫날입니다. 반환점에서 우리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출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이 믿음의 감사의 고백이 하반기에 나의 삶 속에 작은 기적을 만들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역시 동일한 말씀 이어집니다. 우리 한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자, 여기 여러분 오늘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이 말씀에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저도 이 말씀으로 설교를 참 많이 했거든요. 여기는 어디에 포커스를 두느냐에 따라서 다 달라요. 다 중요해요. 단어 하나하나가. 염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염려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두어서 우리가 말씀으로 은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기도와 간구, 그것도 하나의 우리가 말씀의 은혜의 주제들입니다. 감사함으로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평강 역시 중요한 주제입니다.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이것도 역시 중요한 이 주제예요. 다 중요한 단어인데, 자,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묵상을 하고 되새김질하면서 그냥 예전하고는 좀 다른 각도로 이 말씀이 제 눈에 들어왔어요. 그게 뭐냐면 이 빌립보서가 쓰여질 이 당시의 이 사도 바울의 이 상황을 제가 생각해 보면서 이 빌립보서 4장 6절 7절의 핵심 단어가 뭔지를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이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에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지금도 감옥이 편치는 않겠지요. 이 사도 바울 당시에 감옥은 성지순례하면서 보셨습니까? 로마 감옥, 바울이 그 참수당하기 전에 갇혔던 감옥. 이건 지하 몇 층인지도 몰라요. 참담합니다.
죽음 일보 직전이에요. 사도 바울은 사실 1차, 2차, 3차 전도여행 하면서도 많은 핍박을 당하고 죽도록 하나님의 어떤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충성했지만 많은 어떤 어려움을 만났어요. 로마 전도 활동을 하면서 붙잡히게 되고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4장 말씀에 보면 그 로마 감옥에서 이 사도 바울은 죽음을 직감해요. 이제 자기가 얼마 좀 한 달이나 좀 있다가 죽는다고 하는 걸 이 바울은 알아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 빌립보서를 썼어요. 자, 그러면 이 빌립보서 이 전체 이 말씀 속에 어때? 분위기가 좀 어두워야 맞잖아요. 좀 슬퍼하고 뭔가 이별을 말하고, 어쩌면 세상 사람들의 반응대로 한다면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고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라고 이 빌립보서에 그렇게 말해야 맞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서를 쓰면서 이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이라고 말을 합니다. 아니, 죽음을 앞두고 로마 감옥에 원망과 불평을 해도 지금 풀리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런 기쁨을 말하고, 빌립보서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기쁨과 감사예요. 이건 정상적인 반응이 아닌 거예요. 저는 기가 막힌 거예요, 이 말씀을. 오늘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에, 자, 그러면 염려, 자, 누구나 당할 수 있어요. 그 염려를 만나면 기도해라. 그건 누구나 동일한 믿음의 공식입니다. 자, 그럴 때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 이거 다 알아요. 자, 그런데 이 상황에 감사함으로 이게 안 되는 거야. 염려 만나면 기도돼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평강으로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걸 믿어요. 자, 그런데 그 상황에 감사라고 하는 이 단어가 저는 자꾸 되새김질되는 거예요. 이 감옥의 상황에서 염려를 만났는데 지금 너무나 두려운데 어떻게 감사의 기도를 드리라고 말하는가? 코로나의 우리가 상황 가운데 누가 감사를 해? 지금 직장을 잃고 실직을 당한 이런 상황에 아니 어떻게 감사를 할 수 있단 말인가? 아니 사업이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안 되는 상황 가운데 어떻게 감사를 해? 아니 내 몸이 아프고 질병으로 지금 고통당하는데 내가 어떻게 감사를 해? 아직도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감사를 해? 내 삶이 지옥 같은데 어떻게 감사를 해?
기도는 할 수 있어. 단식의 기도. 그러나 나는 감사하지는 못하겠어. 이게 신앙생활을 해도 일반적인 그리스도인의 반응일 수 있어요. 자, 한번 저를 따라합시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가 기적을 만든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요셉도 미움을 받고 형제들에게 팔려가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고, 자, 요셉에 관한 창세기 말씀을 보면 요셉은 그런 상황에서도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아요. 악을 선으로 바꾸실 하나님, 그가 나중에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셨다고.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그 하나님을 철저히 끝까지 신뢰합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해요. 여러분, 다윗, 요즘에 우리가 새벽에 시편 35편을 이제 마쳤는데 사울에게 미움을 당해서 왜 그렇게 사울이 이 다윗을 미워하는지, 골리앗 이긴 것밖에 나라 구한 것밖에 없는데 죽이려고 합니다. 자, 그런 상황에 다윗이 도망다니면서 시편 35편에 주께 찬양, 주께 감사하나이다 그래요. 기적의 주인공들은 뭐가 달라도 달라요. 진짜 믿음의 사람들, 반전과 역전을 이룬 사람들은 달라도 뭔가 달라요. 여러분, 욥기서 보셨습니까? 고난하면 욥 말하잖아요. 여러분, 욥기서에서 욥이 하나님 원망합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합력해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박국 선지자 없고 없고 없어요. 무너졌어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죠. 힘든 상황, 두려운 상황, 원망과 불평의 상황에서 감사함으로 기도했던 사람들이 바로 성경의 기적의 주인공, 축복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의 반환점을 돌면서 많은 생각이 저 자신에게도 들어요. 목회자로서 올해 기도하면서 많은 계획들을 세웠잖아요. 목회의 어떤 이 사역의 계획들을 하나도 된 게 없어요. 하나도. 뭔가 다 변형이 돼버렸어요. 다 뒤틀려 버렸어요. 이게 이제 나중에는 한 4월, 5월 달에는 아주 그냥 너무 힘들더라고요. 뭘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정신 바짝 차리자. 제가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자. 이 상황에서 여러분, 뭘 우리가 감사할 수가 있어요? 제 자신을 돌아봐도 지난 6개월 너무나 힘들고 어떤 긴 터널을 아직도 터널 안에 있지만 그런 상황이에요. 자, 이 상황 속에서 나는 한 해의 반환점을 돌면서 하나님 앞에 어떤 고백을 해야 맞는가? 그 생각을 한 거죠. 염려, 우리에게 지금 있어요. 저에게도. 기도해요. 자, 그러나 이런 모든 상황들을 바꿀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이 감사라고 하는 거다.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믿음의 반응, 성경적 반응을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 감사하나이다. 그 고백을 여러분 하시기 바랍니다. 그 고백을 하세요. 반환점 돌면서 오늘도 이따 기도, 개인 기도하실 때 힘든 게 많이 염려, 많은 염려. 자, 기도하면서 그 기도 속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감사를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감사로 인해서 이런 결과를 주세요. 우리 7절 말씀을 같이 합독합니다. 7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아멘. 자, 우리가 감사를 고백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감사가 만들어낸 기적이 뭐냐면 오늘 빌립보서 4장 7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평강의 지배를 받는다는 거예요. 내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평강의 지배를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그건 지금 염려가 생겼어요. 염려가 생기면 그 염려가 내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죠? 막 두려운 그 생각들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배해요. 자, 그러면 염려가 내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뭐 스트레스 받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해요. 이 참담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게 염려의 지배를 받은 결과예요. 그래서 내 마음과 생각이 무엇의 지배를 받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염려에 지배받으면 큰일 나요. 자, 지금 이 코로나의 이 긴 터널을 지나면서 지난주에 신문에 이런 기사가 났어요. 세계인들의 마음과 이 생각을 감염시키는 게 있는데 바로 그게 불안함과 외로움이라는 거예요. 그게 생각과 마음을 지금 코로나의 이 긴 터널을 지나면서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생각을 지배하고 있다. 이 불안함, 외로움. 지난주에 미국의 할리우드 억만장자 스티븐 빙이 자신의 고급 아파트 27층에 뛰어내려서 죽었어요. 1조 원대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 외롭다는 거예요. 불안하다는 거예요. 지금 보고에 의하면 독일, 영국, 미국, 여러분 뭐 뉴스 보셨죠? 약탈과 폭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태국 같은 경우는 이 코로나 사망자보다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망자보다도 이 불안과 어떤 외로움으로 인해서 자살하는 사람이 더 많다. 미국의 3분의 1 정도는 염려와 불안 증세로 이 코로나 우울증을 앓고 있다. 캐나다 같은 경우는 코로나로 이 건강이 악화가 됐는데 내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건강이 안 좋아졌다. 60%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엉망진창이 돼버린 거죠. 세계. 뭐 죽고 포기하고 뭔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앓고 건강이 좋아지질 않고. 자, 염려의 지배를 받으면 염려가, 불안함이, 두려움이 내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면 이런 결과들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면서 감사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평강의 지배를 받는다는 거죠. 두려움과 염려, 불안, 걱정의 지배를 받아 죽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평강의 지배를 받아 마음과 생각이 살아난다는 것이죠. 이건 무엇의 지배를 받아야 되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평강의 지배를 받아야죠. 여러분, 샬롬의 이 은혜라고 하는 건 제가 몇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의 평강이 샬롬은 강력한 힘이에요. 어떤 낙심과 슬픔과 불안과 두려움과 쓴뿌리도 하나님의 평강이 내게 오면 모든 걸 넉넉히 이겨냅니다. 아무리 죽을 것 같아도 순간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면 마음이 너무 평안한 거예요. 그 불안과 두려움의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평강의 지배를 받으면 여러분 눈이 살아나고 회복되고 우리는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 이 하나님의 평강은 감사하는 자가 누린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핵심이에요.
감사하는 자, 감사함으로 깨어있는 자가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게 된다. 말씀을 마칩니다. 염려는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무서운 거죠. 자, 그러나 그 염려를 이길 수 있는 백신은 감사입니다. 감사 백신을 맞으면 하나님의 평강의 지배를 받아요. 오늘은 전반기 1월에서 6월을 이제 마무리하고 하반기 7월에서 이제 12월 우리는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 아직도 우리의 삶과 환경은 여러 가지 코로나로 인해서 염려와 불안, 두려움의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어요. 이러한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백신이 바로 감사라고 하는 걸 우리는 기억하고, 우리는 한 해의 반환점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로 마침표를 찍고 감사로 하반기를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하반기, 우리는 이제 7월부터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 하반기 걸음을 걸어갈 때 어떤 상황, 어떤 문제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때그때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자, 감사로 꼭 마침표를 찍고, 자, 어렵고 힘든 일 딱 만났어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로 믿음의 고백을 하며 나아갈 때에 그때그때의 장애물과 고난과 어려움과 염려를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평강의 지배를 우리는 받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축복합니다. 감사함으로 하반기 문을 열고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